한·미 해병대가 연합으로 공지전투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유사시 땅과 하늘의 통합 화력으로 핵심 시설을 타격하고 적진에 침투해 목표 지역을 무력화시키는 훈련이었는데요.
이번 훈련을 통해 한·미 해병대의 연합작전 수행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현장에 유원열 중사가 다녀왔습니다.
작전 지역에 적 보병연대와 전차중대가 집결해 있는 것을 가정한 상황. 4.2인치 박격포와 81mm 박격포가 목표 지역으로 화력을 퍼부으며 한·미 해병대의 연합 공지전투 훈련이 시작됩니다. 미 해병대의 다목적 헬기 UH-1Y 4대가 가상의 적을 향해 지원 사격을 하고 장애물 제거 임무를 맡은 해병대원들이 차례로 뛰어내립니다. 현장에 달려가 신속하게 아군의 이동로를 막고 있는 장애물을 제거합니다. K1 전차가 불을 뿜으며 적을 괴멸시킨 사이 장갑차에 탄 해병대원들이 달려가 적 기지를 점령하면서 작전이 종료됩니다. 한·미 해병대는 이번 훈련으로 지상과 공중의 강력한 통합 화력과 빠르고 신속한 임무 수행으로 빈틈없는 연합작전 능력을 과시했습니다.
한·미 해병대는 다양한 연합훈련으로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적이 도발하면 한반도 내에서 적이 생존할 수 없도록 강력하게 응징하겠습니다.
이번 훈련은 미 해병대의 항공전력을 지원받아 우리 해병대가 적진에 침투하고 적 지휘부 등을 무력화시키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Our purpose is to work with Marines from both the 1st and 2nd ROK Marine Corps Division. So we've been spending the last 2 weeks going through classrooms, doing simulations, and then finally coming out here to do live fire training to help them visualize and certify their ability to talk with aircraft and control those fires.
한·미 해병대가 지난 11일부터 약 2주간 실시한 연합 공지전투 훈련. 이번 훈련을 통해 북한의 어떠한 도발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는 통합 화력을 극대화하고 앞으로도 다양한 연합훈련을 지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유원열입니다.